이번 시간에는 Rust의 generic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C++의 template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똑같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generic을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법부터 배워봅시다. 이런 코드가 있다고 해봅시다. 자, point int라는 struct가 있는데 이 struct는 int 타입의 xy 멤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point plot이라는 이 struct는 plot 타입의 xy 멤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point int는 int 타입의 멤버를 받을 수 있으니까 x는 2, y는 3 이렇게 해서 이 underbar int라는 instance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. 유사하게 이 point plot은 실수 타입의 x, y를 가지고 있으니 x는 2.2, y는 3.3 이런 식으로 instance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코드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면 재사용성이 좀 떨어지죠. 만약에 이 타입이 추가될 때마다 이 비슷한 코드가 계속 늘어나야 되는 겁니다. 이런 비효율을 개선하고자 generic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generic을 사용하면 이렇게 타입별로 struct를 계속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꺾쇠를 사용해서 generic을 쓰겠다는 거고 이 t는 이 generic 타입의 이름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i32가 아니라 이 t라는 타입을 사용하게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t라는 타입을 사용하게 되고요. 이렇게 generic 타입으로 이 point라는 struct를 만들면 이 아랫부분은 필요 없어지게 됩니다. 이 t라는 generic 타입을 공통으로 사용하면 되니까요. 그래서 사용할 때 이 int라는 부분 필요 없고 저 point라는 struct의 정수값 x는 2, y는 3을 넣어줘도 되고 마찬가지로 이 실수 타입에도 요 필요 없고 그냥 포인트에 이 x는 2.2, y는 3.3 이런 식으로 실수를 넘겨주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generic을 사용하면 이 넘겨지는 값이 정수 타입이니까 이 t가 이 정수 타입을 인지해서 x는 정수, y도 정수 이렇게 이 포인트의 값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실수도 마찬가지로 x는 2.2, y는 3.3으로 넘어가면 이 t는 실수 타입으로 해서 x, y가 실수 타입으로 관리됩니다. 이렇게 generic 타입을 사용하면 이 Rust에서는 compile time에 이 넘어오는 값들의 타입을 감지해서 이 t를 conversion 시켜서 execution 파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실행 시간에 대한 성능 저하는 전혀 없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렇게 x, y가 같은 타입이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이 x는 정수, 이 y는 실수라고 해봅시다. 이렇게 해서 컴파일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. 왜냐하면 이 값을 넘겨받을 때 정수와 실수 타입 두 개 타입으로 오면 이 t는 정수로 해야 될지 실수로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컴파일 에러가 생기는 겁니다. 이런 경우에는 generic 타입을 두 개 활용하면 되겠죠. 뭐 tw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y는 w. 자, 이렇게 generic 타입을 두 개 사용하면 이 앞쪽에 넘어온 x는 이 정수, 이 t는 정수 타입이 되는 거고요. 이 두 번째 넘어온 이 3.3의 실수. 그러면 이 w는 실수 타입으로 관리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 struct의 generic을 사용하는 예제를 보여드렸습니다.